안녕하십니까. 앞의 이야기에 이어 이번엔 설야의 총격전 피 묻은 어깨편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우리의 대민 선무작전은 대성공이었다. 그 후 계속해 정보가 들어오는데 내가 큰 지도에 그 정보를 하나하나 그려넣자 그때부터 게릴라들의 루트와 활동 상황이 일목요연하게 파악되기 시작했다. 그들이 어디 나타났다 하면 그 퇴로를 어디서 막아야 한다는 것도 훤하게 알 수 있게 되었다. 그리고 그 덕분에 이후 작전에서 우린 크게 성공할 수 있었다. 사십구 년 겨울, 우린 영덕읍 서쪽에 있는 동대산 일대의 야간 훈련을 겸해서 출동했다. 이 일대는 공산 게릴라들의 활동 근거로 소나무 등 산림이 우거져 어, 있고 계곡에는 큰 바위와 동굴들이 많아 그들의 근거지로도 적합한 지형이었다. 달밤을 이용한 야간 탐색작전은 아군으로서는 처음 실시하는 것이었다. 주간은 적의 경계병이 우리를 먼저 발견하고 도피하거나 숨어버리기 때문에 포착이 어렵지만 달밤은 가까운 거리에선 조우하게 된다. 우리 중대는 해발 칠백 미터가 넘는 산 능선을 따라 경계 대형으로 적을 탐색하면서 전진하였다. 능선 위에는 바람에 날려 눈, 눈이 거의 없었지만 능선 양측 비탈진대는 흰 눈이 쌓여 있었다. 달밤이라고 하지만 구름에 가려 있는 달은 지상에서 사오십 미터 앞의 물체를 겨우 볼 수 있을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 삼십여 미터 전방에 척후 삼 명을 전진시키고 그 뒤를 내가 따라가고 있었다. 컴퍼스를 갖고 있는 내가 방향과 이동 속도를 조절해야 하기 때문이다. 내 뒤는 일개 소대가 바싹 뒤따르고 이십여 미터 뒤에 중대 주력이 뒤따랐다. 우리의 전진 방향 사오십 미터 전방에 우뚝 솟은 큰 바위와 암석들이 있는 조그만 봉우리가 눈에 들어왔다. 우리가 전진하는 능선보다 이여 미터 높은 위치였다. 직감적으로 잠복하기에 적절한 지형이라고 생각되었다. 난 휘파람 신호로 척후병과 중대 주력을 정지시켰다. 암만 해도 전방의 바위와 암석지대의 육감으로 적이 잠복해 있을 것 같이 느껴졌다. 나는 다시 휘파람 신호로 척후병을 내가 있는 곳까지 후퇴시키고 두 개 분대의 병력을 바위고지 좌측과 우측에 포위 대형으로 우회시켜 전진시켰다. <clears throat> 저 앞의 돌바위 고지가 수상하다. 너희들은 한꺼번에 가지 말고 한 명씩 떨어져서 저 바위 틈을 지난 후 신속히 엄호물을 찾아라. 내가 뒤를 쫓겠다. 척후병, 척후병들에게 단단히 주의시킨 후 난 연락병인 임철순 일병과 함께 척후병 후방 삼십 미터쯤 떨어져 돌바위 고지에 접근했다. 물론 권총을 뽑아든 채로. 우리 척후병은 삼 명은 한 명씩 돌바위를 지나갔다. 그리고 나와 임일병이 돌바위에 접근하는 순간 탕 하는 총소리와 함께 총구의 불빛과 뜨거운 열기가 내 안면을 엄습했다. 난 거의 본능적으로 권총을 발사했다. 그러나 바위 뒤에 숨어서 나의 안면에 총을 쏜 적병이 내 총에 맞아 쓰러지면서 발사한 제이 탄이 내 옆의 임일병이 악하고 쓰러졌다. 그러자 돌바위 좌우로 우회하던 우리 병력이 양측방에서 사격하고 먼저 통과한 척후병이 사격을 가하기 시작했다. 순식간의 일이었다. 소대장과 주력부대가 산개하여 쏜살같이 달려왔다. 위생병이 달려와 쓰러진 임일병을 뒤로 실어가고 피아간의 지근거리엔 돌바위 고지에서는 총격전이 벌어졌다. 곧 총소리는 그쳤고 적 이삼 명이 경사진 산 밑으로 도망치는 것인지 뒹굴어 떨어졌다. 적은 칠, 팔 명이 잠복하고 있었던 것이며 달빛에 우리 부대의 접근을 알고 있었던 것 같다. 내가 휘파람으로 신호하는 것을 보고 나를 노렸던 것이다. 내 권총에 쓰러진 자가 내게 엠원총 첫 발을 발사했는데 내 얼굴에 총의 불꽃이 튀길 정도의 근거리였다. 중대원들에게 그 지역 일대의 수색을 지시하고 내 총에 맞아 쓰러진 적을 살펴봤다. 내 권총탄은 그의 얼굴 한복판 코 있는데 명중했다. 나조차도 내 솜씨에 놀랄 정도였다. 그러나 그건 적의 사격을 받으면서 반사적으로 이, 삼 미터 거리에서 발사된 것이기에 운이 있었다고 생각된다. 그자는 우리의 야전 잠바를 입고 우리의 군화를 신고 있었다. 그는 북에서 파견된 중대장급 지휘자였다. 게다가 그의 수첩엔 그들에게 협조하는 마을 이름과 책임자 명단은 물론 현재의 식량 현황까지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었으며 그들의 활동 경로까지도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었다.
그것은 대단한 정보 가치가 있는 것이었다. 그 후 수첩은 육본에서 복사하여 전군의 주요 지휘관에게 배포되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노획한 수첩에 적혀있는 내용이 대부분 우리가 이미 획득한 정보와 거의 일치한 점이었다. 특히 한 부락은 지독히도 우리에게 협조를 안 했는데 거기엔 책임자의 이름부터 예상대로 빨갱이 부락임을 증명하고 있었다. 그때까지도 난 내 뒤의 분위기를 깨닫지 못했다. 적탄을 맞은 임일병이 숨을 거둔 것이다. 난 울음이 금방이라도 터질 것만 같았다. 내가 귀여워하던 임일병은 끝내 전사했다. 평소에 그렇게 잘 따르던 그는 그때 겨우 열아홉 살. 날 겨냥한 총알이 비켜지나 그를 맞췄으니 그는 내 대신 죽은 셈이다. 난 쓰라린 가슴을 달래면서 그 일대 수색을 철저하게 지시했다. 그랬더니 그 지점에서 삼백 미터쯤 떨어진 계곡에서 적의 아지트 수개를 발견했다. 약 오륙십 명이 수용 가능한 곳으로 미처 짊어지고 가지 못한 식량과 산에서 도살한 것이 분명한 소뼈들이 산재해 있었다. 우리와 교전한 적은 이 아지트를 경비하기 위한 경비 병력이었던 것이다. 적은 우리가 교전하는 사이에 모두 도망쳐버려 발을 동동 굴러도 때는 이미 늦었다. 적이 도주했으리라고 생각되는 방향에 일부 병력을 추격시키고 날이 밝아 이 일대를 계속 수, 수색하고 있었는데 내 뒤를 따르던 위생병이 갑자기 나를 부른다. 어, 중대장님 괜찮습니까? 처음엔 그 말뜻을 이해할 수 없었다. 내가 고개를 갸우뚱하자 그는 내 머리를 손으로 가리키는 것이었다. 글쎄 뭘, 난 괜찮은데 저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피라니? 그래도 난 이해할 수가 없어 방한모를 벗어더니 아뿔싸. 오른쪽 귀 밑에서 피가 방울방울 흘러 방한모가 피에 흠뻑 젖어 있는 게 아닌가. 황급히 내가 손을 오른쪽 귀에 가져가니 내 손에 그제서야 뜨끈한 액체가 흐른다. 워낙 경황이 없어 나도 몰랐는데 그때 적과 마주했을 때 첫 번째 적의 총알은 내 오른쪽 귀 밑을 스치고 지나갔던 것이다. 깜짝 놀라 어깨로 눈을 돌리니 내 오른쪽 어깨는 온통 붉은색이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게릴라가 고개라면 인민은 물이다를 보내드리겠습니다.